신앙생활에는 이 불신과 의심의 이유가 보통 인간의 이성, 지식, 경험, 교만 때문에 불신과 의심이 믿음을 앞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 의지로는, 내 노력으로는 온전한 믿음을 갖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어려워요. 오늘 우리 시대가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불신과 의심에 아주 그냥 날개를 달고 우리 사람과 우리 생각과 영혼까지 다 지배하려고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 믿음을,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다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이 더욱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굳건한 믿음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다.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팬데믹 상황이, 팬데믹이 선언이 되어지고 지금 1년이 넘도록 계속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동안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교회와 모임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이 펼쳐져 왔는데, 그런 우리들의 집중력들이 흐트러졌어요. 집중력이 약화가 됐어요. 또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던, 모임을 통해서 이루어지던 교육이나 신앙의 양육이나 어떤 영성훈련, 그리고 교우들끼리의 이 교제, 이런 것들이 거의 중단되다시피 한단 말이에요. 다행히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 좌석수 20%까지 예배가 이제 대면 예배가 허용되게 되지만 그래도 여전히 제약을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생활에 혼돈이 생긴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형편입니다. 요즘 교회가 목회자들에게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너도 나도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믿음을 더 버틸까 나도 장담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도 목회자도 성도들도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현실적 장애물 앞에서 답답함을 가지고 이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요즘 자영업하는 분들 더 버티지 못하고 가게 문을 닫고 폐업하는, 그래서 빈 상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대학가 앞에 가서 깜짝 놀랐어요. 대학가 앞에 가보니까요, 거의 상가들이 다 비었어요. 텅텅 비었어요. 장사하는 곳이 거의 없어요. 교회도 이 코로나에 아주 직격탄을 맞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여기저기서 보게 됩니다. 이런 참담한 상황, 이런 혼란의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또 그 믿음이 예수님 안에 뿌리 내려서 깊이 박히지 못한 상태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생명, 다시 말해서 구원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가 어렵고, 우리들의 삶에도 우리들의 신앙생활에도 기쁨과 감사의 열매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진다. 이런 답답한 마음 속에서 또 오늘 말씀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면서, 제가 가끔 목회를 하면서 묵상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명의 제자들이 직접 예수님께 부름을 받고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3년 동안을 예수님에게 직접 믿음의 훈련을 배우고, 믿음의 훈련, 그리고 말씀의 양육, 사명의 훈련, 이런 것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것이 제자들에게는 큰 실망과 위기로 찾아올 때, 혼란으로 혼동으로 찾아올 때 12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예수님을 등지고 숨고 심지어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런 내용들을 자주 묵상하곤 합니다. 예수님께 직접 3년 동안을 함께 동고동락하며 믿음의 훈련을 받았는데도 이렇게 위기가 찾아오니까 흔들려 버리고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도 않고 예수님께 직접 훈련도 안 받은 그런 성도들인데, 그렇다면 나의 믿음과 또 오늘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그런 질문을 던져보곤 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과 관련해서 나는 믿음이 약해요, 나는 믿음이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거나 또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겸손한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것이 진실된 내 고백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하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백을 지지하지 않으십니다. 아, 그러냐? 그럴 수밖에 없지. 당연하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또 그런 믿음, 그런 고백을 칭찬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강하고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믿음을 소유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셨고 또 요구하시고 또 그런 믿음을 칭찬하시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 여러분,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제자들의 믿음이 위기가 찾아오니까 모두 흔들렸을까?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야 됐을 텐데 모두가 다 흔들려 버려요. 그리고 심지어는 부러져 버렸어요, 믿음이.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했지만, 예수님께 직접 배우기는 했지만, 예수님을 날마다 눈으로 보긴 했지만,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 내리지 못했다. 깊이 뿌리 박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게 정답입니다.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요. 그 부활의 생명, 그 구원하시는 생명이 성령님을 통해서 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다시 심겨집니다. 그리고 나니까 이 제자들의 믿음이 확 달라져요. 왜 달라졌을까? 어떤 모습으로 달라졌을까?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위기, 더 큰 어려움이 찾아와도 이 12명의 제자는, 가룟 유다를 제외한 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자기 생명을 불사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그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 안에 저들의 믿음이 깊이 뿌리 내렸기 때문에, 뿌리 박혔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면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믿음을 소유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이 방법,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안에 생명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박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주목하시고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저하고 함께 소리를 맞춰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믿음은 좋은 땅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줄기가 건강하게 자라며 때를 따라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나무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뿌리 자체만 가지고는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 뿌리를 통해서 그 땅을 뚫고 줄기가 올라와서 자라고 또 그 줄기에서 가지가 뻗쳐나가며 거기에 풍성한 잎과 열매를 맺는 그 모든 것을 가리켜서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목회하다 보면은 어떤 분들은 분명히 교회에 뿌리를 내리고 또 교우들과의 인간관계 속에서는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예수님 안에는 뿌리를 내리지 못한 성도들이 있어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기는 했지만 그 줄기가 아직 땅 위로 땅을 뚫고 올라와서 자라지 못하는, 그냥 땅 속에 묻혀있는 생명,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 줄기가 땅 위로 올라오긴 했지만 더 이상 자라지 못하거나 사방으로 뻗어가지 못하며 앙상한 가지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그거는 뿌리가 병들었거나 문제가 있다는 증거고요. 믿음과 관련해서 우리 스스로가 속고 있고 또 잘못 속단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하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초보다 보이는 것에만 관심이 더 많고 또 시간과 노력을 집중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기초가 부족하면 자라는 것만큼, 그 자란 것 위에 쌓여지는 것만큼 어떻게 될까요? 부러질 위험은 더 커지는 겁니다. 한 번 넘어가기 시작하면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설령 연수가 거듭되어지는데 부러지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도 거기서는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귀한 재목이 될 수 없어요. 자라도 비뚤어지게 자라요. 그러니까 재목이 되지 못해요. 자리만 차지해요. 다른 것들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 믿음에서 기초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행하지 못하고 그 안에 뿌리를 내지 못한 믿음은 이단에게도 쉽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신앙생활 하던 분들이 이 잘못된 이단들에 얼마나 많이 넘어갔는지 몰라요. 이단들의 공격 대상자, 그 그들의 그 목적은, 목표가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이단들은요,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전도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겨냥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 뿌리 내리지 못한 사람들은 신천지라든지 하나님의 교회, 그전에는 여호와 증인, 또 요즘에 문제 일으키는 구원파 영생교, 많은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잘못된 믿음의 사상을 전파하는 이단들의 속수무책으로 넘어가 버리고. 왜 그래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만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사회와 직장에서도 상처를 잘 받아요. 시험에 잘 들어요. 왜? 뿌리가 약하니까. 면역력이 약하면 이런저런 병에 쉽게 노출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말 한마디에 믿음이 흔들려 버려요. 그런 거 그냥 탁 떨쳐버려야 되는데 말 한마디 듣고도 믿음이 흔들려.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믿음이 흔들려. 그 믿음은 흔들리기 위해 존재하는 믿음 같아요. 마음이 우울해도 믿음이 흔들려요. 어떤 분들은요, 계절이 바뀌어도 믿음이 흔들리더라고. 야, 지금은 놀러 가야 될 시즌이구나. 그러면 또 믿음이 흔들려요. 가정에서 부부싸움을 할 수도 있는데 부부싸움 해도 왜 믿음이 흔들려요? 자녀들이 좀 속을 썩여도 믿음이 흔들려요. 모든 게 다 믿음을 흔드는 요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믿음의 기초가 부실하니까 삶에서 부딪히는 그 어떤 바람에도 믿음은 이리저리 쉽게 요동치며 흔들리고 쉽게 병들어버리고 잘 쓰러지는 겁니다. 또 그런 분들의 인생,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보면 자신이 온갖 세상의 스트레스는 다 짊어지고 비틀거리는 인생, 비틀거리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꼭 어떤 모습이냐면 얇은 유리장 같아. 정말 톡 치기만 해도 깨지기 쉬운 그런 유리장 같은 그런 모습으로 생활하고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건물을 높이 올리려고 하면은 그만큼 기초공사에 많은 투자를 하고 그래서 견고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물만이 아니에요. 모든 게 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다, 운동선수다, 무용하는 무용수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물론 타고난 재능도 있어야 되지만 이 기초가 대단히 중요해요. 기초를 잘 갖춰야 돼요. 요즘에 다른 사람의 목소리, 다른 사람을 흉내내서 똑같이 하는 모창 가수들이 많더라고. TV에도 보니 가끔 보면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을 보니까요, 정말 그 유명한 가수보다도 이 사람이 노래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목소리도 똑같고 창법도 똑같고 정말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가수는 야, 노래 잘한다, 그렇게 칭찬하고 말아요. 그것을 높은 실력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나만의 개성 있는 목소리를 찾고 개발하고 거기에 나만의 감정과 표현을 가지고 노래할 수 있기까지의 그 기초적인 부분들이 일단 생략됐고, 이미 그렇게 해놓은 사람을 흉내내고 닮기 위한 노력만 했기 때문에 기초과정들이 많이 생략됐기 때문에 절대 그런 사람들은 대가 이렇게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냥 잘한다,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이 골로새서 말씀에 보면 이 골로새 도시에 있던 이 교회는 에바브라가 복음을 전함으로 시작된 교회였어요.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단 사상이었던 영지주의라고 하는 영지주의자들이 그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크게 흔들어 놨어요. 혼란에 빠뜨렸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대속의 대물이 되시고 죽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이 구원에 대해서 부정했어요. 인정하지 않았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신성과 인성이 있는데 예수님의 신성만 그들은 인정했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은 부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셨다는 거, 이거 가짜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육체적인 것에 대해서는 다 죄악시했고 영적인 것만 거룩하다고 그들은 주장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천사를 숭배하고 육체적으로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죄악이다. 그래서 금욕주의를 강조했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러분, 이 골로새 교회 안의 성도들은 이런 이단 사상을 가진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에 동조하고 그 이단 사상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성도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듣고 정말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그들의 연약한 믿음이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 내리고 세워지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찌 여러분 골로새 교회를 향한 강권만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사실, 그리고 죄인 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완전한 표현이 되셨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과 죽으심은 우리가 당할 죄로 인한 고난과 죽음을 대신한 대속의 희생당하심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정말 복음으로 믿고 고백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 안에, 그 예수님의 생명 안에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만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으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서만 행하실 수 있는 구원의 완성이시다. 가장 인류 역사 가운데, 이 세상에서 일어났던 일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 부활 신앙에 우리의 믿음을 깊이 뿌리내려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되고 구원받는 귀한 축복을 주시는 그 은혜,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그 생명 안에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골로새서에서는 바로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명의 열매, 그리고 기쁨과 평안과 축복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승리하는 신앙생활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강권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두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입니다. 자, 말씀 보실까요? 함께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집을 반석 위에 짓는 지혜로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깊이 뿌리내리는 거예요. 말씀 한 구절 더 볼까요? 에베소서 3장 17절의 말씀. 자, 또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구원하심을 통해서 새롭게 주신 생명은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릴 때, 예수 안에 깊이 뿌리를 박을 때 굳건한 기초석이 되고 기둥이 되고 또 머릿돌의 사명까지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구원받은 새 생명의 뿌리가 예수님 안에 뿌리 내려 깊이 박히지 않으면 이 죄악된 세상에서 자꾸 힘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쉽게 병들 수밖에 없고, 쉽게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안에 뿌리 내려 깊이 박히지 않는 믿음은 제자로 부름을 받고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했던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의 뜻에 대적할 수도 있어요. 무섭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의 그 희생의 은총을 모르니까, 아, 나도 헌신해야 되겠다. 나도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며 사명 감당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각오도 용기도 그런 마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신앙생활에는 상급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체험하지 못하니까 가슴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항상 머리로만 이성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냉랭하고 차가운 신앙생활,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고 그런 신앙생활 하는데 간증도 없어요. 자기 간증도 없어요. 눈물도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아요. 예수님 앞에 깊이 뿌리내리지 못한 믿음이기 때문에. 교회를 다녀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조금 더 쉽고 편안한 신앙생활, 부담 없는 신앙생활, 어렵고 불편하고 부담 가는 일은 회피하는, 그래서 조금만 내 마음에 부담이 되고 조금만 내 생각과 맞지 않아도 믿음이 흔들리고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병들어버립니다. 나중에는 생명의 능력까지 다 잃어버리고 말아요. 말라버리죠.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고, 바라기는 여러분의 믿음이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 박힌 믿음이 되셔서 헌신과 희생의 믿음이 뿌리 내리고 줄기가 솟아오르고 가지가 자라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거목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세상의 어려움, 설령 지금보다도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형편들이 펼쳐진다 하더라도 그런 장애물, 핍박, 방해에도 불구하고 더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강건해지고 감사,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열매들이 더 풍성하게 맺어가는 그런 믿음 생활, 그런 신앙생활, 예수님께 깊이 뿌리내린 믿음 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